1쿼터.
목? 먹었어? 아니야? 아, 위에 맞았다고?
아씨, 물병 치우려고. 다리 괜찮아?
아니?
아, 근데 뭔가 찌뿌둥해.
아, 아, 아직 완벽하게 낫진 않아서 그런가 봐.
오, 빠르다, 빠르다. 어, 레드가 있었어?
그러게요.
어, 좋다, 좋다. 아, 르브론 제임스. 나이스. 아하. 가자, 갖고. 아비. 어, 왔어. 왔어. 아하.
이거 할까?
할 거 없어. 아니야, 아니야. 어차피 이거 몰수라서.
아, 기록도 안 해?
네.
안 해. 뭐해 그러면?
숨 쉬어, 숨 쉬어.
후파 후파.
왔다.
예. 아. 어깨 왔어.
보여줘, 보여줘. 좋아.
오랜만에 오셔서 약간 감이
아, 와우.
오.
드리블링 아니야? 아니?
나 몰라.
오케이.
<laughs>
안 들어가, 안 들어가. 안 하고 있어.
할까요? <laughs>
하면 열심히 할게요.
아니 뭐 안 해도 열심히 할 것 같아.
10초, 10초.
나이스.
어, 개꿀이야.
아. <laughs>
그치, 힘들지. 속보다 호흡이 안 좋을 거야.
잘하시는 것 같은데.
6년째 안 뛰고 있는.
형이요? 아유, 엄청 농약에서 빠른 편인데.
아우, 샷.
형이 3인가?
네, two, two. 안 했습니다.
3인지 2인지 중간이 안 보여.
아, 그리고 여기 빛 들어오면은 저쪽에서 쏘면 아예 안 보여.
아, 맞아. 오, 나이스 패스. 오이!
창준이 형이 진짜 유연하다. 커튼 다리가. 진짜 유연해, 유연해. 10초, 10초! 아, 나이스 패스.
Wow.
잘 돈다, 잘 돈다. 잘 돈다. 잘 돈다.
Wow.
좋았다리. 3. 아비. 9초, 9초, 7.
설마 헐.
괜찮다.
왜 걸러서 주냐고. 나 이런 게 이해가 안 가.
뭘, 가까운데 안 주고?
어. 아! 아, 야! 아, 존나 세다.
<laughs> 올스타다.
은수, 영준, 창준이 한 드래프트 이렇게 했으면 욕 먹었어요.
올스타다, 올스타.
팀장들 욕 개먹어. 뭐 하는 짓이냐.
형, 영준이 형. 밑선 숨 막힘.
지금 밑선 봐.
<laughs>
그냥 올스타야, 올스타.
레이업 못 하겠다.
응?
레이업 못 하겠어.
뭔 근리업이요. <laughs> 슛이나 써야지.
그냥 밖에 던지기만 해.
레이업이요.
소룡이 형도 안 하네.
아, 그러게. 그래서 이긴 걸 수도 있어.
잠그는 게 안 되니까.
뭘 할 수 있지.
3, 3.
Two야, two야. 으차. 어우씨. 아, 까비.
아, 근데 진짜 성준이 형이 유연해.
아? 아, 유연하다고?
유연해, 유연해.
능구렁이 스타일.
부럽다. 쉽게 쉽게.
몸도 딱딱한데 유연하니까.
너무, 너무 부드러워.
나! Nice! Nice! Nice, nice. 아, 저거 거슬리네. 이따가 하이에 있을 때 형이 스크린 거는 거는 저희 팀한테는 해가 돼요.
마이너스야?
네. 아, 형이 스크린 거는 거 좋아하고 그냥 형이 그냥 아예 파버리는 게 나아, 차라리. 스크린 올 바에는 그냥 공 달라 해. 답답하면.
왜냐면 아까 느낀 게 내가 스크린 올라와 버리면은 저기 찌그러져 있는 사람이 없어.
그치, 그치.
왜냐면 여기 스크린 거는 것도 아니라서 내가 스크린을 걸면 오히려 코트를 좁게 쓰더라고.
좁게 쓸 수밖에 없지.
안 그래도 좁은데 더 좁아져 스크린 쓰면. 차라리 top에서 그냥 걸든지 여기서 걸면 아예 X.
아예 그냥 태영 형이나 형이 one on one 치는 게 나아, 차라리 그럴 거야.
좋다.
나자이! 아, 저런 슛이 제일 어렵던데 나는.
리바운드 받고
클린?
아니 그 뭐야.
어떤 거야?
그러니까 레이업을 90도에서 올라가는 거. 리버스 아니면 힘들어.
아, 여기?
백보드 안 맞춰.
진짜 tough shot. 땡겨야지.
왔어.
어우.
오른손이야, 오른손이야. 무조건 오른손이야. 어, 나이스. 아, 오케이.
아, 오케이. Easy, easy.
스루 패스 성공. <laughs> 스루 패스 성공.
QW, QW. 아닌가? 로빙, 로빙.
로밍 스루 패스. 아, 나이스 패스. 아,
오케이.
바꿔요? <laughs>
숨 안 튀었어.
1분만 참아요. 1분만. 1분 남았어. 1분 남았어.
안 돼, 돌아가.
<laughs>
바꿔줄 생각 없어, 돌아가.
진짜 죽을라.
오, 오!
올, give it, give it.
Not in my house. 아!
이거 먹혔으면 갑분싸인데.
올스타 센터 앞에서.
올스타 센터.
어.
아, 윤수형 진짜 크다. 아, 부럽다.
은수 형도 패스가 여기서 이렇게.
론조 볼.
어, 맞아 맞아. 런서볼. 아.
오케이, 개꿀 개꿀.
개꿀 개꿀 개꿀. 가자! <laughs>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해.
늑탄 돌리기.
아, 숙지다 숙지.
늑탄 돌리기 좋았어.
늠담 늠dim. 네가 해, 네가 해. 오케이, 포인트 가드 청준. CJ 포인트 가드. 우. 우.
가자.
왔어!
에이.
아예! 오, 좋다. 잘 뽑은데. <laughs>
나는 기억 안 나는데 나 농약 처음 왔을 때 같이 했었더라고.
어디 줘?
무스트. 아, good shot, good shot.
아야이! 잘 뽑았어, 잘 뽑았어. 좋아, 좋아. 완전 슈팅 가드 스타일이야.
Steal pick, steal pick. 7초.
오케이, good defense, good defense. 오케이. 야, 터치다운.
터치다운. 터치다운,
터치다운.
이걸 뭐.
터치다운.